저 지난번에는 그런 이야기를 나눴죠. 사람들은 이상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오래 연애한 상대나 결혼한 상대를 보면은 이상형과는 좀 거리가 있어 보이는 사람들과 하게 될까, 이런 궁금증이 있어서 제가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었죠. 오늘은 왜 사람들은 사주, 타로, 신점을 계속 보러 다니는 걸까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살면서 한 번쯤은 친구 따라 재미로 신점, 사주 타로를 보거나 호기심에 보는 경우가 있죠. 이렇게 종종 돈을 쓰면서까지 점술이나 무당에게서 답을 구하는 경향은 이러한 요인들에서 비롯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확실성 추구. 인간은 특히 불확실하거나 어려운 시기에 확실성과 심적인 안정을 원하는 타고난 욕구를 가지고 있죠. 점술이나 신점 상담은 겉보기에 결정적인 답변이나 미래에 대한 예측을 제공함으로써 편안함과 안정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삶에 대한 통제감이나 방향성을 얻기 위한 방법으로 이러한 서비스에 기꺼이 비용을 지불하는 거죠. 둘째, 문화적, 사회적 영향입니다. 문화적 신념과 사회적 규범은 사람들의 행동과 선택을 형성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점쟁이나 무당에게 지도를 구하는 것이 뿌리 깊은 관습이며 합법적인 관행이었죠. 이러한 문화적 영향은 인간적 도리나 영적 지원을 구하는 수단으로서 일종의 서비스 문화로 자리 남았고 비용을 지불해왔습니다. 셋째, 정서적 지원 및 확인. 사람들은 특히 불확실하거나 개인적인 어려움이 있는 시기에 정서적 지원과 확인을 구합니다. 점쟁이나 무당은 공감하는 이해, 개인화된 조언을 제공할 수 있으며 이는 위안이나 지침을 찾는 사람들에게 상당히 매력적일 수 있는 거죠. 이러한 서비스에 대한 비용을 지불하는 행위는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믿고 있음을 나타내는 것도 있는 거죠. 넷째, 빠른 수정에 대한 욕구. 인간은 종종 빠르고 쉬운 솔루션에 이끌립니다. 점쟁이나 무당과 상담하면 복잡한 삶의 질문이나 딜레마에 대한 간단하고 직관적인 답을 얻을 수 있죠. 개인적인 연구나 깊은 성찰이 필요 없는 상담의 매력은 일부 개인에게 상당히 매력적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번화가에는 왜 이렇게 타로 사주 보는 곳이 많이 보일까요? 그리고 영상 플랫폼에서는 무당 관련 채널이 많아진 걸까요? 위에서 말한 것처럼 점술이나 무당은 불확실한 미래라는 인생의 딜레마와 불안정한 인간의 메커니즘을 공략하기에 매력적인 서비스로 인식되고, 코로나를 겪으면서 급작스럽게 변화된 경제와 라이프스타일로 이전보다 수요가 증가하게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점술이나 무당 같은 일종의 컨설팅 서비스는 개인이 예측할 수 없는 삶의 딜레마, 불확실성, 미래 예측 불가능성에 직면할 때 의지할 수 있는 매력적인 서비스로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전통적인 방식의 정신적 상담이나 지원이 즉각적이지 않거나 만족스러운 응답을 제공하지 못할 때 이러한 타로 사주나 신점은 더 강한 매력을 갖게 됩니다. 거기에 정서적, 심리적 측면으로 상담의 기능도 제공하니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에게 지도를 구하고 개인적인 관심을 받고 인정받거나 이해받는 느낌을 받는 과정은 편안함을 주고 불안이나 불확실성을 일시적으로 완화시켜주죠. 이처럼 점술이나 무속 상담의 정서적 지원은 고통의 시기 또는 개인이 삶의 복잡성에 압도당했다고 느낄 때 매력적일 수 있죠. 그런데 있잖아요. 점술이나 무당 신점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지어주는 건 아니잖아요. 그들의 즉각적인 솔루션에 당장의 평정심을 찾을 수는 있지만 일시적이라는 한계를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칫 힘들 때마다 찾아가다가는 에이티엠기가 될 수 있습니다. 삶의 불확실성은 어쩔 수 없이 안고 가야 한다는 것을 인지하고 불안에 대한 균형 잡힌 관점을 유지할 수 있게 비판적인 사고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